반갑습니다. 예, 오종혁 국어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 십 년을 경영하여라는 송순의 그 시조를 공부하겠습니다. 십 년을 경영하여라는 건데요. 자연에서의 풍류를 노래한 시, 시입니다. 자, 송순은 이제 여러분 면앙정가로 굉장히 유명한 시인입니다. 자, 본문 학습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초장, 예, 초장에 보실까요? 예, 십 년을 경영해서, 십 년은 이제 아주 오랜 기간입니다. 우리 십 년이면 강산도 변한다는 말 있잖아요. 예. 경영했다. 경영이라는 것은 이제 계획을 세워서 집을 지었다는 표현도 되고요. 예, 준비를 했다. 내가 이렇게 마음의 준비를 했다라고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초려삼간, 초가세칸 지어냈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리 공부하실 것은 초려삼간이라는 것은 짚이나 갈대 따위를 지붕으로 이제 이은 집인데요. 쉽게 말해서 초가집입니다. 초가집 세 칸. 그래서 이 초가집 세 칸은 화자가 안빈낙도하는 공간이고요. 달, 청풍과 함께 하는 공간이죠. 그래서 안분지족을 꼭 떠올리시고요. 그 화자가 지향하는 이 소박한 삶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십 년을 경영하여라는 말을 통해서요, 화자가 오랫동안 자연 친화적 삶을 꿈꾸었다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자연의 은거, 이제 숨어 사는 선비의 모습. 예. 네 번째, 초가를 짓는 것 자체가 이제 오래 걸릴 수도 있습니다. 십 년 동안. 그렇지만 관직이나 재산 등에 얽매이지 않고 살다가 모두 포기하고 마음 먹기까지가 이렇게 오래 걸렸다라는 의미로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깊이 있게 해석하면요. 그래서 자연으로 돌아가려는 결심과 단행이 그만큼 어렵다는 것이 바로 십 년이라는 그 기간이 예, 포함되어 있는 내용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그 다양하게 열린 예, 해석을 하시면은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자, 두 번째 중장 가시겠습니다. 나 한 칸, 달 한 칸, 서늘한 바람 한 칸. 그렇죠? 맡겨두고, 맡겨두고. 그러니까 내가 이제 세 칸이잖아요. 그러니까 나 들어가 있고 달 하나 들어가 있고 바람 한 칸 들어가 있고, 그러니까 세 칸 다 찼죠. 그래서 이 자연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이 화자의 태도가 드러났고요. 같이 산다는 것 자체, 이거 자연 자, 자연이라는 자체거든요. 이것이 세계가 자연을 의미하는 대유법입니다. 그래서 자연을 사람처럼 이제 거주하는 걸로 인식하는 걸로 봐서 의인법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대유법, 의인법을 정확하게 확인 좀 해주시고요. 자, 강산은 이제 들어올 데가 없죠. 강과 산이 있는데 어떠냐 얘네들은. 그러면 어, 병풍처럼 그냥 둘러두고 보리라 뭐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강산에 벗어 벗어나 뭐 살아가는 태도, 이거 틀렸죠. 벗어나는 게 아닙니다. 예. 화자가 자연 속에서 살고 싶은 거죠. 그렇죠? 물화일체 자연 친화. 그렇죠? 드릴 데 없으니 라는 표현은 더 넓은 공간을 원한다? 이거 아니죠. 소박한 자세예요. 더 넓은 공간을 원하는 게 아닙니다. 속세에 얽매이지 않고 그냥 유유자적하면서 살겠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런 표현, 예, 구별을 정확히 하시고요. 이렇게 뭐뭐 버리라 이런 어조를 통해서 뭘 알 수 있죠? 우리 의지가 담겨 있는 겁니다. 의지적. 시적화자의 의지적 태도가 바로 여기에서 드러나는 겁니다.
자, 핵심 정리에 가시면요, 이제 평시조고 자연 속의 삶을 노래했습니다. 그래서 자연 친화, 안빈낙도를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강호 한정이고요. 음풍농월, 풍류. 예, 중요한 단어 풍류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한정이라는 것은 한가로운 정서를 얘기하고요. 음풍농월은 예, 한, 자연과 함께 시를 읊고 노래를 부른다는 뜻입니다. 자, 표현상 특징에 가시면 첫 번째, 자연과 하나 된 물아일체입니다. 그래서 안빈낙도하는 삶의 자세고요. 자연은 속세를 벗어나는 화자가 동화, 자연 동화하고 싶어하는 공간이자 안빈낙도의 장소입니다. 그래서 공간의 이동에 따라 시상을 전개했다 그러면 이제 큰일입니다. 공간의 이동이 없습니다. 또 구체적인 묘사를 통해 계절감이 드러났다. 예, 구체적인 묘사도 없지만 계절감도 없어요. 또 시어가 반복돼서 리듬을 형성한다. 맞죠? 둘러내자, 돌아가자, 이런 시어 등이 반복되면서 운율을 형성합니다. 또 구체적인 묘사를 통해서, 아, 이거 똑같은 얘기니까요. 예, 똑같이 적었네요. 이거 빼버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 페이지로 가겠습니다. 이 페이지에 가시면 시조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 시조에 대해서 제가 학생들한테 질문을 해보면요, 묵묵부답입니다. 그럼 고려가요가 뭐냐 그러면 또 묵묵부답이에요. 그리고 가사가 뭐냐 그러면 또 묵묵부답인 겁니다. 그래서 한번 시조를 배우는 겸 또 짧게 배웠으니까 시조에 대해서 간단히 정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개념은 이제 고려 말에 생겨난 전통 시가고요. 조선시대에 들어와서 유학자들의 정서 표현에 알맞아 크게 발전해서 현대까지 계승합니다. 그래서 이 가장 국민문학이 바로 뭐냐 그러면 시조입니다. 가장 생명력이 오래 있고요. 현대 시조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형식은 뭡니까? 기본 음수율이 각장 사 음보로 돼 있고요. 전체 십이 음보입니다. 그래서 삼, 사 조, 세 글자, 네 글자 또는 네 글자, 네 글자로 전체 사십오 자 내로 구성돼 있어요. 그리고 종장 첫 구는 반드시 삼 음절이어야 됩니다, 여러분. 대체로 삼, 오, 사, 삼으로 끝납니다. 종장이. 그래서 폐쇄적이고요. 완결성을 지닌 그런 형식을 띠고 있습니다. 시조가요. 유형에는 이제 네 가지가 있는데요. 주로 평시조를 많이 배웁니다. 연시조랑 사설시조랑. 삼 장 육 구 사 음보 사십오 자 이내가 가장 기본적인 거. 어시조는요, 초장이 아니면 중장의 어느 한 장이 평시조보다 긴 것을 이제 말하는 중형시조가 이제 어시조고요. 우리가 공부할 때 사설시조가 상당히 중요하죠, 여러분. 이 중, 종장 첫 구의 삼 음절만 빼고, 그렇죠? 아까 말씀드렸던 요 부분, 요것만 빼고 전부 나머지 파격을 이룰 수 있는 겁니다. 굉장히 길어지는 겁니다. 연시조는 뭐예요? 초중종장의 시조, 이 평시조를 몇 번이고 거듭해서 나가는 장가와 같은 형식을 취합니다. 우리 어부사시사 있죠? 윤선도의. 예, 그런 것들이 대표적이고요. 뭐 이황 선생님의 도산 십이곡, 뭐 이런 것들, 예, 전부 연시조입니다. 그래서 예, 그렇게 해서 시조에 대해서도 좀 예, 출제된 상황에서 공부하실 때 함께 정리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은 반드시 꼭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버튼 눌러주셔서 예, 다음 영상에 꼭 볼 수 있도록 기대 많이 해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